진실을 알고 있는 겨울기사 이벤트 볼게요. 1207년 28일 커티스 왕국 마녀의 숲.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르네오스, 커티스 해방군의 협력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올린 펜드래곤입니다. 아마 이야기는 들으셨으리라 생각되지만 몇 가지의 이유로 커티스 해방군 측에서 직접적인 도움을 드릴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측 협력자로 밀러님의 도움을 주실 겁니다. 밀러님은 곧 이곳으로 오실 테니 잠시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에게 들킬까 조마조마했더니 뭐야? 서두를 필요가 없었잖아. 루카노, 우리를 도와주는 분에게 신뢰를 범하지 말아요. 루네오스, 협력해줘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런 곳에서 살고 계시는 거죠? 무섭진 않으세요? 괜찮습니다. 무엇보다도 님과 함께 있으니 외롭지 않아요. 겉모습은 이럴지 몰라도 이곳은 평화롭고 안전합니다. 게시르 제국의 재상인 베라딘은 이곳 마녀의 숲, 특히 카산드라의 정원에는 접근하지 말라는 명령을 내렸다고 해요. 제국군의 커티스 주둔군 전 사령관이었던 빈더스트가 이곳을 조사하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베라딘이 나타나 그의 뺨을 내리치며 이곳을 더럽히지 말라고 크게 화를 낸 적도 있었다고 하죠. 그것이 카산드라의 저주가 옮은 것을 우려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이곳엔 그가 원하는 것이 없었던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성함이 룬에오스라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에오스라, 젤리카 에오스, 그러니까 에오스 가문의 후손이라는 얘기야. 혹시 룬님은 이곳에 계신 건 과거 에오스 가문과 카산드라와의 인연 때문이십니까?
이분 말은 신경 쓰지 마세요. 공상을 좀 많이 좋아하시는 분이라서요. 아휴, 그러니까 일이 네가 할 말이 아니라고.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세이루라고 합니다. 저희 가문과 카산드라님과의 인연에 대한 건 할머니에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에오스 가문 이외에도 이 이야기를 알고 계시는 분이 있을 줄이야. 솔직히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하지만 제가 이곳에 있는 이유는 다른 데에 있습니다. 본래 크리스 마을에서 살고 있었지만 이 세상의 이유로 마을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갈 곳이 없어진 저는 가문과 인연이 깊은 이 장소에 머물기로 한 것이죠. 그렇군요. 물론 카산드라님과의 인연을 소중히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소홀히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저 역시 그분이 평온히 쉬시기를 바라고 있죠. 퀘스트 진행할게요. 진실을 알고 있는 겨울기사 아르카나 퀘스트 완료하겠습니다. 1207년 28일 커티스 왕국 마니아의 숲. 반갑습니다. 제가 밀러입니다. 펜드래곤 성기사단에 협력할 수 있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자리를 옮기도록 합시다. 듀오의 숲에 적당한 장소가 있으니 그리로 안내하겠습니다. 저 잠시만요. 루네오스님, 이상한 부탁임은 알지만 이 물건 10초만 가지고 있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다갈에 있는 동료 중 키스라는 녀석이 있는데 루네오스님을 그렇게 만나고 싶어 했거든요. 뭐 지금 보시다시피 성사되진 못했지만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인연을 만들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이상한 물건은 아니고 키스 녀석이 평소 걸고 다니던 목걸이를 쥐고 있어 주시면 됩니다. 부탁할게요.
솔직히 이해는 안 되지만 어려운 일은 아니니 괜찮습니다. 이리 주세요. 아, 리리도 미카엘이 리리한테도 부탁했어요. 이 책을 10초 동안 손에 들고 있어달라고 했어요. 그 무거운 책을 왜 가지고 왔나 했더니 그런 이유가 있었어? 케빈도 마찬가지잖아요. <laughs> 두 분 모두 싸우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면 되죠? 네, 감사합니다. 키스의 이상한 부탁 들어줘서 고마워요. 에이, 이것들이 놀러온 줄 아나. 다른 볼일 없죠? 그럼 출발합니다. 세이루. 네? 무슨 일입니까? 당신 혹시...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은 물어보기에 적당한 시기는 아닌 것 같으니까. 네.